제주특별자치도 사진문화예술 및 사진문화산업 활성화에 관한 조례. 본회의실은 회의 전 환기와 현감 한라대학교 방송영상학과.
확진자 숫자가 거의 5,000명에 육박하고 그것이 지향적이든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또 도민들의 많은 작가님들, 예술가님들께서 창작 활동을 하시고 그 창작 활동의 결과물들이 우리 도민들에게 전달이 되어서 도민들에게 문화 혜택을 드리고 그런 또 문화 혜택이 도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어떻게든 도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에 정말로 큰 도움을 주고 계시는 문화예술인들에게 어떻게든 행정이 좀 도움을 좀 드려야 되지 않느냐.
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나면 그야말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자연자원도 있고 또 제주만의 민속문화도 많이 보존되고 현재까지 남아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해서 이런 것들을 활용한 사진의 어떤 그 활성화를 위한 방법들은 굉장히 많으니까 우리가 이런 조례 제정이 만약 근거가 되고 하면 구체적으로 민간 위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명시하면 좋지 않겠느냐 생각을 했는데요.
말씀하신 내용을 이게.
단체 차원의 사무실 정도를 도에서 작가들을 위해 가지고 조금 마련 힘들더라도 조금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국제적 관광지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무엇이 국제적 관광이냐 이거죠. 지금 우리 자연 경관만 갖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주도의 독특한 문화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니고 그와 같은 것이 어우러져 있는 어떤 문화산업이란 것에 산업에 이제 걸만 뭐 하나가 있었으면 하는 겁니다. 산지천 갤러리 일대 사진 문화거리 조성이 하나의 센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 우선하는 거하고 국제 사진상 제도를 하나 만들어준다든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 처음에 이 제목이라 그러나요? 사진문화예술과 사진문화산업 활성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좀 하나로 뭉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진문화예술과 또 사진문화산업 하면은 뭔가 조금 비슷하기도 하고 뭔가 이거를 조금 전체적인 부분을 하나를 좀 묶는 건 어떨까. 문화산업이라는 타이틀을 많이 달았더라고요. 이게 산업이라는 그 부분을 이제 많이 달았는데 어쩌면은 좀 예술이란 부분을 좀 집어넣으면 오히려 좀 더 부드러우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활동하는 거에 비해서 지금까지는.
좀 장르적으로.
조례에도 그런 플랫폼의 성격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플랫폼이라는 게 단순하게 어떤 뭐 육성 사업이라든지 진흥 사업도 있지만 어떤 공간적인 그때 막 했었던 거는 이를테면 사진 박물관 같은 내지는 전시관, 전형 전시관 같은 좀 빨리 이제 진행이 됐으면 내년 예산 뭐 수립하기 전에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을 가졌고 3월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저희도 빨리 준비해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회의도 해보고 또 이런 간담회 또는.